하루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너무 악하여 몸둘 곳이 없으므로 장차 깊이 숨으려 하니 어디가 좋겠느냐 하시니 채사윤은 내장사로 가심이 좋겠습니다 하고 신원일은 부안 변산에 내소사로 가심이 좋겠습니다 하거늘 상제님께서 들은 체도 하지 않으시더니 잠시 후에 나는 금산사에 가서 불양답이나 차지하리라 하시니라. 또 하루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미륵이니라. 금산사 미륵은 여의주를 손에 들었거니와 나는 입에 물었노라 하시고 내가 금산사로 들어가리니 나를 보고 싶거든 금산 미륵불을 보라. 금산사 미륵불은 육장이나 나는 육장 반으로 오리라 하시니라. 이때 신원일이 여쭈기를 천하는 어느 때 정하려 하시옵니까? 천하를 속히 평정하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 말씀하시기를 내내 하고 난 것이 동학이라. 이제 천하를 도모하려 떠나리니 이를 다 본 뒤에 돌아오리라 하시고 원일에게 경계하여 말씀하시기를 손가락을 꼼짝거리며 아는 체하는 자와 그 뒤를 좇는 자는 죽음을 면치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후에 원일이 중국 천문학자들을 찾아 중국으로 가다가 압록강도 건너지 못하고 신의주에서 객사하니라. 상제님께서 성도들에게 장차 도통은 건감간진 손이곤태에 있느니라 하시거늘 류찬명이 앉아있다가 큰 소리로 건감간진 손이곤태를 한 번 읽고 밖으로 나가니라. 이때 최덕겸이 천하사는 어떻게 되옵니까? 하고 여쭈니 상제님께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 가로로 쓰신 후에 말씀하시기를 이러하니라 하시니라.
이에 자현이 여쭈기를 그 뜻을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십이지로 천하사가 장차 어느 때에 이루어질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니 상제님께서 다시 그 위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 쓰시고 경석에게 네가 알겠느냐? 하고 물으시니 경석이 알 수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거늘 상제님께서 대나무같이 속이 통통 비어있는 도통자라야 안단 말이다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비자는 바디와 머리 빗는 빗과 같으니 알겠느냐 하시니 경석이 알 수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천의 판안 공부로는 알 수 없을 것이요 나의 판박 공부라야 알게 되느니라 하시니라. 이때 덕겸이 더 자세히 가르쳐 주시기를 청하니 상제님께서 지필묵과 당성량을 주시며 공부하고 싶으면 이 지필묵으로 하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떠나신다는 말씀을 믿지 못하여 성도들이 여쭈기를 선생님께서 돌아가시다니 그게 어인 말씀이십니까? 진정 가시고 싶어 그러십니까? 하니 상제님께서 자리에 누우시며 내가 죽으면 아주 죽느냐. 매미가 허물 벗듯이 옷 벗어놓는 이치니라 하시니라. 이에 형렬이 안타까운 심정을 가누지 못하여 어찌하여 가려 하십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내가 지금 일 때문에 급히 가려 하니 간다고 서운하게 생각지 말라. 이 다음에 다 만나게 되느니라. 나는 이제 올라가도 아사리 난리 속에서 사느니라. 지금 전쟁을 하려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데 너희들은 편한 밥 먹는 줄 알아라. 이제 배고픈 꼴도 보고 기막힌 꼴도 보게 될 것이다 하시니라.